약간 하관 운명설이라는 게 있다던데. 최경록보다 오후성인 듯. 미친놈아! 진짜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이십만 원 랜덤 박스 언박싱. 와우! 이거에다 사인 받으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 옷밖에 없어요. 딱 아저씨랑 딱 버스 가는 시간이 진짜 오 분 차이로 가지고 갔어요. 인천국제공항으로. 저희 아빠가 너무 궁금하다고 몰래 봤나봐요. 그래가지고 열어서 입고 가볼게요. 야, 짜잔. 이거 진짜 이정효 감독님 네, 이 옷을 가지고 흰색으로 그 사인 받으신 분이 있었거든요. 이게 너무 부러웠는데 이게 딱 나왔어. 근데 심지어 이거 가격 십사만 구천 원. 랜덤 박스가 이십만 원인데 이거 하나만 해도 지금부터 벌써 이득이야. 김경민, 김경민. 이번에 김경민을 만났는데 진짜 친절하시고 먼저 하이파이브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진짜 인기가 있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다 싶었다. 그리고 대박, 최경록. 이거 최경록 제 최애, 약간 저 최애는 오후성입니다. 지금 제 마음 오후성으로 붙였어요. 경록 오빠. 이게 나왔어요. 둘 다 너무 좋아. 김경민, 최경록. 약간 학원 운명설이라는 게 있다던데.
미친놈아!
최경록보다 오후성인 듯.
미친놈아!
귀여운 보니. 보니 응원 타월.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왜냐면 보니가 춤추는 거 너무 보니가 귀여워가지고 보니한테 반했어. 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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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나 죽을 때까지 광주 팬이야. 나 죽을 때까지 광주 팬이야. 짠! 이거는 요즘 제 친구들이 광주FC 팬을 저 때문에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럼 친구들한테 주면 아주 좋을 것 같은 선물. 쭈? Vamos 광주. Vamos 광주. 키링. 어? 근데 솔직히 이건 좀 이건희 팬 있나요? 제가 이건희 팬 있다면 이걸 드리겠습니다. 이건희는 같잖아. 근데 이건희 주는 건 조금 그렇지 않나요? 짜잔! 이 배지. 이 배지만, 아, 배지도 세 개나 돼. 이거 하나당 만 원, 만 원, 만 오천 원이나 돼요. 이거 너무 이득인데? 진짜 미쳤어. 유니폼 세 개나 돼. 이거 아챔 유니폼이잖아요. 이거 제가 가지고 인천국제공항 가려 했는데 못 가지고 갔던 거잖아. 그리고 이것도 봐. 이거 너무 예뻐. 이것도 아챔인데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 좀 이거 이미 있으니까 그냥 아, 아껴야지 하고 안 샀는데 너무 이거 진짜 혜자야. 이 랜덤 박스. 짜잔. 이것도 완전 혜자야. 저 벌써 유니폼이 이렇게 해서 세 개, 세 개, 네 개, 지금 입고 있는 거 네 개, 그리고 오버더 피치까지 있어. 이거 십사만 구천 원이야. 하나, 둘, 셋, 넷, 넷. 귀여운 것들까지 다 포함하면 이게, 이게 만, 이게 만 원이라고 칠게. 하고 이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그리고 만 오천 원, 만 원, 그다음에 만 원 하면 거의 막 육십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아. 나 너무 행복해. 이거 입어볼게요. 이거 너무 귀여웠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갖고 싶었는데.
너무 예뻐. 이게 이제 광주라고 써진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나는 광주에서 평생 살고 싶어. 원래 맨날 광주 떠나고 싶어 했는데 광주FC 팬이 된 이후 광주에서 계속 살고 싶어. 짠! 예쁘지 않나요? 음. 좀 크긴 해. 팔락가고. 광주. 너무 행복해. 이거 근데 진짜 널널하게 입으면 예쁜 것 같아. 광주. 다른 유니폼 다 내가 입은 거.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죠? 여기 라인도 되게 예뻐. 아챔 유니폼. 예뻐. 재질도 진짜 부드러워. 이것도 예쁘죠? 음, 이게 너무 제일 예뻤어. 여기는 심지어 대한민국 마크가 있다고요. 국대의 느낌. 광주는 지금 대한민국의 그 대표야. 진짜 너무 행복하고 이거 다 내 거야. 왕왕이니까 왕행복. 부러운 여러분들 랜덤박스 이십만 원. 광주. 광주. 광주.